아이고, 그 방금 말씀하신 저 속옷 저항, 땡깡, 씨씨티비를 공개하냐 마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문제는 어떻게 보세요?
아, 그러니까 뭐 원칙적으로 우리 국민들도 알 권리 차원에서 뭐 보시고 싶은 분들도 있고 뭐 보셔야 하는 것들도 있겠지만 사실 너무나도 민망하고 안 보고 싶죠.
음.
소위 말하는 안 본 눈 삽니다 아닙니까? 만약에 보게 된다면요. 김문수 뭐 팬티 입고 저항하는 거랑 봐도 막 아우 너무 열받고 짜증났잖아요, 여름에. 근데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까지 그 감옥에서 바둥거리는 모습 사실 안 봐도 비디오이긴 합니다만 그걸 굳이 우리가 봐야 되나 싶긴 하지만 그래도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는 공개가 돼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요. 저 어설프게 저 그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전달 전달해서 그 일부 씨씨티비 화면 캡처를 약간 봤거든요.
어, 그래요? 네.
예, 근데 그게 뭐 확실한지 모르겠어요. 저도 이제 받은 걸로 봤는데 그냥 추잡합니다.
음. 아, 그럼 공개하지 말아야죠.
추잡합니다. 그냥 대자로 누워 있어요.
근데 이게
아이고.
이 공개라는 거가 법사위원들이 열람하는 거냐 아니면 미디어를 통한 뭐 말하자면 대국민적으로 공개가 되는 거냐, 이게 좀 다를 거예요.
네.
절차도 다르고. 근데 저는 법사위 차원의 열람은 필요하다고 봅니다.
그렇죠. 네.
왜냐하면 이게 정상적으로 발부된 영장이 집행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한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뭐 전직 대통령이라서 그렇다 여러 얘기들 있지만 예를 들면 이건 다른 피해자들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저항을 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. 이, 이, 이 이제 질문에 도, 앞에 있고, 그리고 그거는 곧 어, 정상적인 법치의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 상황이 이제 생길 수 있다. 예를 들면 한동훈이 아이폰 비번을 안 풀어준 이후에 <laughs> 다른 범죄자들 들어오면 아이폰 비번을 안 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좀 놀라운 테크닉을 이, 세상에 소개한 건데, 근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법사위원들이 입법을, 입법을 책임지고 있는 법사위원들이 아, 그 과정이 어떤 것이고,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어떤 제도적인 보완이 있어야 되는가, 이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열람하는 거는 필요하다고 보는데, 어, 근데 이제 이걸 공개하는 건 또 좀 다른 문제가 되겠죠. 그러니까 저는 반대합니다.
공개는 찬성하세요? 반대하세요? 반대.
예.
그러니까 열람하고 공개는 다를 것 같네요. 열, 뭐 국회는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해야 될 역할이 있으니까 제한된 인원이 그걸 보면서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거나 점검하는 건 좋은데 대국민 공개는 반대.
네.